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글로벌 기업 지쿱에서 사업하고 있는 한석헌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breakaway 보상과 바이러니 보상의 차이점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렵지 않고요. 쉽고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채널 고정해 주세요. 예, 그리고 한 가지 좀 부탁을 좀 드리겠습니다. 제 얘기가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다면은 구독 버튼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그리고 또 한 가지 또 부탁드리겠습니다. 어떤 내용에 어떤 문의사항이 있거나 아니면 사업에 관심이 조금이라도 있으시다면은 24시간 언제든지 문의 전화 환영합니다. 그리고 뭐 조언을 해주셔도 되고요. 질책을 해주셔도 환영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그리고 또 한 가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떤 그 설명할 때 이 말의 속도가 어떤 분은 느리다고 하시고요. 어떤 분은 빠르다고 하시고요. 이제 그렇기 때문에 그 화면을 터치하시면은 그 오른쪽 상단에 점 3개가 이렇게 뜨고요. 그 점을 터치하시면은 재생 속도, 말의 속도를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그 속도를 조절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breakaway 보상의 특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제 뭐 두 가지 특징이 있는데요. 첫 번째는 이 breakaway는 내가 직접 만든 소비자나 이제 회원은 무조건 나의 일대로 위치를 잡을 수가 있고 10라인, 20라인, 30라인 무제한으로 넓이 라인 수를 만들 수 있다는 것이 첫 번째 특징이고요. 대신에 이 깊이의 제한이 있습니다. 뭐 3대까지, 4대까지, 뭐 7대까지 이런 식으로 깊이의 제한이 있습니다. 그래서 뭐 3대까지 하면 4대부터는 이제 저의 어떤 매출로 인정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이 파트너, 뭐 7대까지면 7대까지만 이제 파트너고 그 이후에 나온 파트너는 계보도상으로는 파트너인데 매출과 보너스와는 상관이 없게 되기 때문에 조금 관계가 조금 뭐라고 해야 될까요? 좀 집중해서 도움을 주거나 후원을 해주거나 그러지는 않더라고요. 그래서 좀 그렇게 분리 독립된다 이런 특징이 있습니다. Breakaway, 분리 독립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그런 두 가지 특징이 있고요. 대표적인 회사는 이제 암웨이, 뉴스킨, 허벌라이프, ACN, 유니시티 이런 회사들을 들 수가 있고요. 전부 다 미국 회사네요. 그리고 또 90년대 초반에 만들어진 회사고요. 암웨이 같은 경우는 이제 59년도에 만든 회사고요. 굉장히 제가 태어나기도 전에 거의 저희 어머니와 연세가 비슷한 그런 회사가 바로 이제 암웨이입니다. 어떻게 보면 이제 핸드폰 발명 이전에 만든 보상 플랜이기 때문에 좀 이제 지금 분석하면은 좀 난이도가 높다고 볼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예, 59년 그리고 90년대 초반에 만들어졌다는 것이 특징이고요. 첫 번째는 이제 파트너의 매출이 분리 독립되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3대까지만 이제 인정이 된다든지, 허벌라이프는 3대고요. 뉴스킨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이제 라인수, 나의 라인수가 4라인을 갖고 있다. 그럼 뭐 4대까지, 뭐 6라인을 갖고 있다. 그럼 6대까지, 그 뭐 이상을 갖고 있다. 그러면 이제 7대까지, 최대로 7대까지 대수를 인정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파트너의 매출은 나의 매출이 안 되는 거죠. 네. ACN 같은 경우는 이제 7대까지 인정이 되고요. ACN 같은 경우는 이제 QTT가 있고 또 ETT가 있고요. ETL이 있고 TC가 있습니다. 그리고 RD가 있고 RVP가 있고 SVP, 이러한 어떤 명칭을 가지고 이제 직급이 이제 만들어져 있는데, 예를 들면은 이제 내가 이제 TC라는 자격을 이제 얻었습니다. 뭐 중간 정도 직급이라고 볼 수가 있죠. 한 300, 400만 원 정도 수입을 가져가는 이제 TC라고 가정을 했을 때 나의 A 파트너, B 파트너, 뭐 C 파트너가 있는데 무조건 세 라인을 이상을 만들어야 되거든요. 세 라인 이상을 만들었을 때, 최소한 세 라인 이상을 만들었을 때 TC가 되는데, 이 A 파트너가 나와 같은 TC가 되면은 나의 보너스가 좀 이제 많이 제한선이 걸립니다. 이제 좀 많이 줄어들죠. 그리고 나와 같은 직급이 아니라 나보다 높은 직급까지 엄청나게 성장을 했습니다. 그러면 굉장히 기쁜 일이잖아요. 그럼 굉장히 감사한 일이고, 그러면 이제 이때부터는 이 TC에게는 이쪽 RD, 나보다 한 단계 높은 이 RD 파트너의 매출과 보너스는 인정이 또 안 됩니다. 그래서 이제 분리 독립됐다, 뭐 이렇게 이제 특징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조금 단점이 있다면은 이제 이렇게 breakaway 보상을 하고 있는 이제 회사의 우리 사장님들을 보면은 이 스폰서 파트너의 관계가 조금 이제 불편해지는, 굉장히 나빠지는 그런 사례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파트너의 어떤 성장과 성공이 내 매출과는 분리 독립돼 버리는 그런 어떤 좀 단점이 있다고 볼 수가 있죠. 하지만 또 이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또 그렇게 얘기합니다. 자신이 일을 안 했으니까 그런 불이익을 받는 거다. 6라인, 7라인, 8라인, 10라인, 20라인을 계속 만들고 노력을 하고 열심히 했다면 그 분리 독립된 것이 별로 지장이 없지 않느냐, 뭐 이렇게 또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그렇게 이제 recruiting을 막 무한대로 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갖고 있는 분이 이제 거의 없다는 것이 문제죠. 예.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매달 유지 조건이 조금 높은 금액이라는 것이 또 특징입니다. 허벌라이프 같은 경우는 직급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500만 원, 600만 원, 700만 원 정도의 매달 유지를 마감을 해야 보너스를 받을 수가 있고요. 직급에 따라서. 그리고 뉴스킨 같은 경우는 개인 유지, 개인 회원번호로 80만 원 정도, 그리고 그룹 유지라고 해가지고 소비자를 한 4, 50명, 6, 70명 정도 관리를 해가지고 매달 280만 원, 300만 원 이상의 소비자 매출을 일으키는 것이 또 두 번째 유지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개인 유지 80만 원, 두 번째 그룹 유지 280만 원, 이것을 동시에 매달 일으켰을 때 보너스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매달 유지 조건이 좀 높다는 것이 좀 특징이고요. ACN 같은 경우는 이제 핸드폰 가입자를 20명을 만들어야 됩니다. 알뜰폰 고객으로. 플래시모바일이라고 하는 이제 상품을 취급하는 이제 알뜰폰 이제 가입자를 만드는 회사다 보니까 알뜰폰 고객 20명. 근데 이제 이 20명의 가입자를 만들어도 문제가 되는 것이 뭐냐면은 이제 3개월, 6개월 되면은 이제 단말기 바꾼다고 해서 이탈을 많이 해요. 그렇기 때문에 한 25명 정도 이상을 만들었을 때 유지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제가 이제 한 500명 정도 참석한 그런 설명회장에 이제 참석을 한번 한 적이 있었는데, 강사님이 이제 여기서 이 500명에게 질문하시더라고요. 여기서 이제 10명 정도 이상을 가입자 만든 사람, 핸드폰 가입자 10명 만든 사람 손 들어보세요 하니까 7명이 들더라고요. 500명 중에서 7명. 몇 개월, 몇 년을 사업하신 분들인데 가입자 10명 이상 만든 분이 500명 중에 7명이 있다는 것은 굉장히 유지가 어렵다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유지 조건을 좀 체크해 볼 필요가 있고요. ACN 같은 경우는 이제 핸드폰 가입자 한 10명 정도 만들고, 아니면 건강식품하고 화장품이 약간 좀 고가입니다. 굉장히 좀 비싼데 이러한 제품을 한 30, 많게는 한 5, 60만 원 이상을 매달 판매를 하거나 소비를 해야만이 또 유지를 할 수가 있습니다. 안 그러면 핸드폰 가입자 20명 이상을 만들거나, 예, 둘 중에 한 가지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매달 유지 조건이 좀 난이도가 높다는 거, 그리고 판매와 recruiting 능력이 좀 많이 필요하다는 것이 또 특징이고요. 그리고 7년에서 한 10년 이상은 부업으로는 안 되고요. 부업으로는 힘들고 전업으로 사업을 했을 때 한 1,000만 원 정도 수입을 가져갈 수 있다고 하는 그런 통계가 있습니다. 암웨이 같은 경우는 이제 한 1,000만 원 정도 이제 수입을 가져가려면 이제 다이아몬드가 돼야 되는데요. 물론 다이아몬드는 이제 한 300, 400만 원 정도 수입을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1년에 한 번 주는 이제 그런 강력한 보너스가 있기 때문에 이제 그 보너스를 받았을 때 월 한 1,000만 원 정도 된다, 이런 어떤 통계가 나오는 건데요. 암웨이 같은 경우는 이제 다이아몬드 이제 1,000만 원 정도의 수입을 가져가려면은 내가 1,600만 원에 매달 유지를 해야 되고요. 그리고 6명이 1,600만 원을 유지해야 되고 6개월 연속으로 했을 때 다이아몬드가 되는 겁니다. 예, 다시 말씀드리면은 나 1600만 원, 6명 모두가 다 1600만 원 유지하고 이걸 6개월 연속했을 때 다이아몬드로 직급을 인정받고 보너스를 약 한 달이면은 1000만 원 정도 버는 그런 어떤 이제 수준으로 달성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어떤 그 6라인 이상 굉장히 recruiting 능력이 굉장히 많이 필요하죠. 그리고 판매 능력은 당연히 필요하고요. 매달 1600만 원 정도 이상을 판매를 하려면은 정말 뭐 밥 먹을 시간도 없이 정말 빵을 뜯어 먹어가면서 식사를 해결하고 정말 배달을 해가면서 이렇게 고객 관리를 철저하게 했을 때 가능할 것 같습니다. 예. 대신 이제 장점이 있다면 이제 한번 만들어 놓은 그런 소비자들은 재구매율에 의해서 좀 수입이 안정적이다, 이런 어떤 얘기가 5년 전까지는 있었습니다. 5년 전까지는 수입이 안정적이다, 재구매가 있다, 이것이 5년 전까지 있었는데 한 5, 6년 전부터는 이 또 재구매가 또 너무 안 되는 어떤 그런 또 문제에 지금 부딪혀 있는 것이 좀 현실입니다. 왜냐하면 지금 시대는 그 품질 좋은 제품을 모든 회사가 다 기술력이 지금 뛰어나기 때문에 최첨단 시대이기 때문에 그 정도 품질을 모든 회사가 다 만들어 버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품질이 좋아서 재구매가 된다, 수입이 안정적이다, 이거는 이제 5년 전, 10년 전 얘기가 돼버렸습니다. 네. 뭐니 뭐니 해도 이제 최저가 트렌드가 이제 생기다 보니까 그 부분에서 좀 이제 어떤 수입에 어떤 불안정이 만들어지는 것 같습니다. 예. 예, 오늘은 이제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브레이크어웨이의 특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제 바이런이 어떤 보상 플랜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예.